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마포갑 국회의원 조정훈입니다. 거대 여당의 야당의 횡포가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집행적 법률을 통해서 행정의 영역을 침범하는 위헌적 입법에도 거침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는 민주당의 이십오만 원 어, 무작위 살포 지급 법안, 이천이십사 년 민생위기 극복을 위한 특별조치법을 적극적으로 반대하기 위해 선진변호사협회 대표이신 도태우 변호사님께서 오셨습니다. 앞으로 선진변호사협회는 시민단체들과 함께 공동성명서 발표를 시작으로 본 법안에 통과되지 않도록, 본 법안을 저지하도록 모든 활동을 기울이실 생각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헌법의 가치를 수호하기 위해서 힘써주셔서 저도 국회의원이자 한 명의 시민으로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이십오만 원 지급 법안에 반대하는 도태우 변호사님의 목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선진변호사협회 대표 도태우입니다. 예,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선진변협 외에 삼십칠 개 단체들을 대신해서 우리 이십오만 원 지급법 위헌적인 법안을 의결을 즉각 중지할 것을 촉구하는 공동성명서 발표를 위해 왔습니다. 이 법안은 삼권분립 원리를 위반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고 있습니다. 위헌성이 명백한 법안을 다수결로 통과시키는 것은 국회의 폭거에 해당됩니다. 국회라고 하더라도 헌법에 위배되는 법률을 제정할 권한은 없는 것입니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 민생위기 극복을 위한 특별조치법안으로 정식 명칭이 되어 있고, 이재명 대표 의원으로서 발의한 앞으로는 이십오만 원 지급법이라고 생략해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잘 알려져 있듯이 전 국민에게 이십오만 원 내지 삼십오만 원을 법 공포 후 삼 개월 내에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지급하도록 강제하고 있습니다. 십팔 일에 더불어민주당 소속 행정안전위 위원장이 졸속으로 이 심의 절차를 마감한 후 법사위를 생략하고 바로 본회의에 회부하였고, 보도에 따르면은 이십오 일 내일 본회의 통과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삼권 분립이라는 근본적인 헌법 원리의 정면으로 위배, 위배, 위배됩니다. 이 법안은 첫 번째 지급액, 두 번째 지급 시기, 세 번째 지급 방법을 모두 법률에 미리 규정해 놓아서 완전히 집행적인 법률입니다. 어, 재정 편성 및 집행은 행정부의 권한입니다. 그런데 국회가 이 모든 집행적인 것을 일의적으로 규정해서 행정부에 재량의 여지를 전혀 주지 않고 이를 입법으로 결정하는 것은 위헌적입니다. 더구나 최소 십삼조 원을 넘는 것으로 추계되는 막대한 예산을 단일 항목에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정부 전체 재정 운영에 미치는 영향이 막심하기 때문에 정부의 동의 없이 예산안을 증액한 것과 같은 효과를 가지게 되고, 이것은 헌법 오십칠 조에 위반되면서 역시 위헌적입니다. 흔히 코로나 재난지원금과 대비하는데, 코로나 재난지원금은 국가 재정법에 어느 정도 근거가 있습니다. 이것은 거대한 자연재난에 가까운 재난의 상황에 처했을 때, 그리고 또한 그 정부와 여야가 합의를 해서 추경 예산을 편성한 것입니다. 그 법안에 나오는 어, 대량 실업의 상황 같은 것에 지금이 해당된다고 볼 수 없고, 그것은 굉장한 국가 위기 상황, 어, 비상 상황 자체를 전제하는 것입니다. 대공황처럼. 그리고 세 번째, 뭐 법령에 있을 때에 재정을 편성한다. 그것은 소규모의 뭐 어떤 그 육이오 참전 용사를 위한 특별법 같은 게 제정되어서 참전 용사들이 곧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응급하게 올해에 얼마 집행돼야 된다. 이런 법령에 따른 편성을 말하는 것이지, 지금처럼 전 국민에게, 그래서 총 예산이 국가 재정 총 예산의 이 퍼센트에 해당되는 십삼조 원 가량을 지출하는 그런 것에 해당된다고 볼 수 없습니다. 또 이 법안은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점도 명백합니다. 고려대학교 헌법학 교수인 장영수 교수님이 국회에서 이렇게 발표하신 것에 따르면은 이것은 실질적 평등권을 침해합니다. 평등권은 서로 다른 것들을 같게 취급하는 것도 평등권의 위반입니다. 그런데 국민들의 직업, 소득, 재산 상태 등이 크게 다름에도 불구하고 획일적으로 원래는 이십오만 원이었는데 이 비난을 좀 피하려고 약간 차등을 두어서 이십오만 원 내지 삼십오만 원 이렇게 법안에 했습니다. 이것은 거의 꼼수적인 회피 방안이라고 생각됩니다. 전 국민의 그러한 큰 여러 가지 상태 차이에 비하면 십만 원 정도 차이를 두어 가지고 이 평등권 위반의 논점을 피해가겠다는 것은 그야말로 그냥 꼼수적인 회피라고 생각됩니다.
둘째로 헌법 십 조의 인격권, 행복추구권에 바탕한 자기결정권에 비해 볼 때 우리 헌법상의 원리처럼 자기생활 영역의 자율형성권, 그리고 자기 책임의 원리에 반하고 일반적 행동 자유권상의 사적 자치권에도 위배됩니다. 마지막으로 헌법 전문상에 나오는 우리가 열거되지 않은 권리도 보호된다 할 때 헌법 전문에 근거를 둔 자손의 행복을 보호, 확보할 권리, 이것을 침해합니다. 우리 헌법 전문은 우리들과 우리들의 자손의 안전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에, 다수당이 무분별하게 이러한 그 미래 세대의 이익을 침해하는 법안을 통과시키는 것은 우리 국민들이 가진 자손의 행복을 확보할 권리를 침해한다고 하겠습니다. 이 법안의 집행은 불가역적인 횡보가 되어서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를 끼치게 됩니다. 이것은 집행법률로 공포 후 삼 개월 내 지급 시기를 특정하고 있는 데다가 지급 규모나 영향력이 막대해서 국민적 합의 형성과 타협을 위한 숙려 기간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런데도 형식적인 다수결을 앞세워서 졸속으로 통과시키려는 거대 야당은 이와 같은 사정을 철저히 무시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진변협의 삼십칠 개 단체들은 이 법안이 초래하고 있는 국가적 위기를 우려하는 수많은 국민들을 대신해서 우리 국회 또 국회의장에게 위헌적인 이십오만 원 지급법 의결 절차를 즉각 중지할 것을 강력히 요청합니다. 국회는 결코 마음대로 법을 만들어내는 곳이 될 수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